경기도 양평군에 조망이 이렇게 멋지게 시원하게 나오는 전원주택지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면적이 백십구 평에 도로 지분이 열 평, 아담한 사이즈죠. 우리 토지 바로 측면으로 주택이 있어요. 주택이 있고 펜스 시공을 해놨습니다. 옆 토지와 경계점에 이렇게 펜스, 말뚝을 박고 측량을 해서 말뚝을 박고 펜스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펜스 뒤쪽도 보면은 보강 블록 공사가 잘 돼 있어요. 단지 자체이기 때문에 기반시설, 도로정비, 토목공사가 완비가 된 그런 토지입니다. 자, 전봇대도 바로 보이죠. 전기 인입, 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수도 같은 경우는 지금 지하수도, 어, 해놓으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도로까지도 차량이 두 대가 교차해서 통행할 정도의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수까지도 바로 물도 사용할 수 있게끔 지하수도 파놨다고 합니다. 자, 우리 땅의 경계점에서 봤을 때 도로 잘 돼 있죠. 정비가 차량 두 대 교차해서 지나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전봇대부터 여기 펜스를 지금은 해놨어요. 펜스를 해놨기 때문에 경계 측량하고 펜스를 해놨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아니 이렇게 평평한 평지를 사용합니다. 앞쪽으로 전망도 너무 좋고 단차도 많이 있어요. 앞땅과 지금 우리 뒷땅도 보시면 단차가 이렇게 꽤나 되죠. 보강 블록으로 전원 단지 공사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셔서 바로 집만 지시면 됩니다. 전원주택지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 이렇게 저수지도 있고 전원 단지예요. 이렇게 단지식으로 잘 되어 있죠. 정비가. 주택들도 여러 가구가 지금 들어온 상태입니다. 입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실 때 여주 쪽에 좀 붙어있죠. 대신 아이씨까지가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직선거리, 그리고 양평군청까지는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양평 아이씨에서 내려서 육 번 타고 오셔도 되고 양평군청 쪽에서 오셔도 됩니다. 자, 이 차선에서도 삼사백 미터밖에 안 돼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